자, 요렇게 밤이 이쁘게 잘 까졌습니다. 오늘 밤 주스러 왔어요. 밤이나 좀 몇 개 주워 먹으려고. 여기 이거 봐봐. 근데 밤이 좀 작아.
밤이라고 그래.
잠깐만. 이게 밤이 좀 작아 이거. 여기 좀 비춰봐. 어? 그지? 어이씨. 아, 엄청 많은데? 아, 요새는 사람들이 그 밤주스를 안 댕기나 봐. 주워. <laughs> 당신도 주워 이거. 어휴, 저거 저거. 주의상 찍고 있어? 밤 주술 때는 이 꼭 모자를 써야 돼요. <laughs> 그냥 밤송이 떨어지고 죽음이에요, 죽음. 밤 주워 먹을 때는 항상 모자를 써라. <laughs> 예. 잠깐 주웠는데 지금 이만큼 주웠어. 여기 밤이 항상 그 큰 밤이 많이 열렸었는데 올해는 밤이 안 열렸어요. 이게 올해는 밤이 흉년인가 봐. 여기 작년에도 여기서 많이 주웠는데 올해 지금 하나도 없어요.
당신 옷하고 똑같은 색깔의 옷이야.
자, 밤을 삶아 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압력밥솥에다가 이렇게 물을 자작하게 넣고 짜잔 해서 압력밥솥에 쪄 보겠습니다. 자, 칙칙거리기 시작합니다. 3번 정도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찬물에, 와, 이거 밤 색깔 봐. 밤물 이렇게 놓고, 물이 금방 뜨뜻해지니까 이거 뜨는 거는 어? <laughs> 맛있어. 아, 뜨거워. 이거 조금 말른 건데 이렇게 잘 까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오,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속껍질이 그 알맹이에 잘 안 붙고 이렇게 잘 벗겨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밤 쪄갖고서 따먹기 아주 나빴었는데, 이거 봐요. 그림같이 밤이 아주 이쁘게. 자, 요렇게 밤이 이쁘게 잘 까졌습니다.
꼭 욕 같아.
<laughs> 자, 군밤 한번 구워볼게요. 밤 구울 때는 이렇게 앞뒤로 한 번씩 이렇게 칼집을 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좀 굽다가 뻥뻥 터져서 다 날아가요. 그래서 먹지도 못하고 위험하기도 하고. 이렇게 양쪽으로 칼집을 내줘서 굽니다. 봐봐. 잘 저희 난로가 있어요. 난로 이렇게 불 때는데, 아이고, 여기다가 밤을 부어보겠습니다. 어이, 또 불이 좀 세.
자, 군밤 까보겠습니다. 오호, 짜잔. 맛있겠지요? 네. 이렇게. 오호. 오, 좋아, 좋아. 어이구. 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오늘 다음 영상은 여기서 끝.